픽.
네. 뭐하지? 일단 처음엔 팔아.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좋았어. 그러면 4heal을 가자.
안녕하십니까?
어우 쉣.
그럼 나 뭐해?
아, 이거 자유야?
어.
확인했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뭐지?
발상에서의 반갑습니다. 진짜 승리야.
으아.
자, 아무도 죽지 않는 게임.
연결을 유지합니다.
좋다.
아무도 죽지도 않고 아무도 죽이지도 못하는 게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죽임 내가.
4heal에 이길 뻔했어요. 저희가 허위 안 부렸을 뿐.
인정.
아.
안녕하십니까? 5, 4, 3, 2, 1.
위도우 있을 것 같아.
오른쪽에 위도우 조심.
와우. 왼쪽에 있네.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모두 잘하고 있다. 계속 이대로 가자고. 위도 정면.
디디 셋이네.
안녕하십니까? 시스템 복구.
어, 뭐야, 이게 맞네?
응? 아니, 머리카락만 보여도 사라져.
그럴 때가 아니에요. 복귀 완료. 이번엔 제가 이겼군요.
와, 거의 폭격기인데.
와, 뭐야.
야, 나래야 좀 따봐. 뭐 하는 거야?
뭐라고? 안 맞아.
위도 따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안녕하십니까?
나래야 힐하고 싶다더니.
왼쪽 호그.
안녕하십니까?
답답했군.
그 머리가 안 맞지. <laughs> 다 몸통만 맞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우리도 다 딜러 합시다. 나래 뭐 하노?
몰라. 다시 요번에 딴다.
오케이.
벌써 공연 쳤어.
이거 좋지 않다. 정말 좋지 않아. 뒤에 뭐 돌았다.
와! 아, 메르시 없으니까 힘드네.
위도 어딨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니, 뭐야.
애쉬.
내 말 듣던가 꺼져.
겐지 개피. 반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우.
아, 바꿔야겠다. 겐지로 바꿔야겠다.
아, 더럽게 안 맞네. 위도 줘봐. 위도 내가.
오케이. 오늘 위도우가 너무 안 맞는다.
안 돼!
죽순이 강 따지.
<laughs> 오케이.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고고.
어떤 숭어의 시그마 한번 보여줘? 진짜 큰일 나. 아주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 뭐야. 뭐야? 아, 걸렸어.
컷.
아, 위에서 딱 해줘야 되는.
힘 없는 거 맞지?
일로 와요. 화물로 와.
아, 펄바짐.
놓치지 않아. 반가워.
3킬은 뭐냐고. <laughs>
겐지 개피.
진짜 리얼 개피 실피 실피.
아, 이거 어떡해?
어우, 위도 너무 무섭다.
어, 까비! 늦었다. 나이스, 장경. 나이스. 나래야, 할 수 있다.
나
나이스.
어어, 나이스.
나이스 포탑!
반가워.
차 붙어야 돼, 차. 나이스.
역시 역시 포탑.
썩어.
포탑. 포탑이.
포탑 최고야. 포탑 지켜. 포탑 지켜.
포탑.
포탑이 최고야.
나이스.
포탑이 딜한다.
포탑이 제일 잘해.
아까 처음에 4일이었는데 픽이 <laughs> 많이 바뀌었네요.
위도우 반피?
<laughs>
아, 이게 바로 자율 경쟁의 매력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싶은 건 해봐야지.
어, 뭐야? 아, 위도우랑 젠야타한테 한 대씩 맞았어. 파이팅! 나이스.
놓치지 않아.
아니 진짜 장난해?
아, 아, 너무 매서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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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2층, 왼쪽 있어요?
응. 어, 나이스. 열레 있어.
차에 붙어 있을게요.
킬러 있어요?
지금 너무 좋아. 포탑이 최고야. 지금 원일이네요. 오케이.
있죠.
오케이.
가롱이 고통의 시간.
가롱이가 잘 힐 주겠지.
당황스럽긴 한데 오케이.
아, 괜찮습니다.
감도가 너무 느린가?
예,
아이고야. 먹어버렸네.
아이고, 아파.
헬멧, 헬멧. 헬멧, 헬멧.
치료가 필요해.
기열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시그마 궁 있어요. 호그 조심. 왼쪽 호그 조심.
어.
아, 뭐야.
아, 가베님, 죽일 거야, 내가.
이거 막았는데 아까 우리 힐러 없어요.
가베님 죽일 거야.
여러분 일단 아나 좀 칠칠하게 있어요.
아, 까비. 어우, 죽순이 너무 잘 쏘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죽순이 뭔가
우리 할 수 있어.
일할게요.
우리 장기영이
일단 빠꾸, 일단 빠꾸.
남은 시간
장기님 살리고, 일단 빠꾸.
지금 5인분 하고 있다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궁 있거든요. 한 번에 들어갈게요, 이거.
화물을 움직여. 아무도 내게서
그리고 아나 지켜.
그래도 고쳐줄게요.
숨지 못.
우리 아나 제일 소중해.
맞아! 아나 지켜!
아나 제일 소중해. 아나 죽으면 다 죽어.
저기에
안에 힐 안 돼?
우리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뒤에 겐지.
겐지 보러 갑니다. 시그마 겐지 보러 가요.
아, 못 잡았다.
겐지 벽 타고 올라가면 2층에 방 안에 겐지. 2층에 겐지.
조심하세요. 영웅 공격력을 일어나세요.
오. 아, 안 죽네. 어? 살 수 있나요? 오, 감사합니다.
내가 죽었어.
네네.
<laughs> 우리 힐러 없다.
아, 그만 쫓아와.
아우, 잠깐만.
와,
할만해.
심해!
안 할만해.
정말? <laughs>
1라운드 종료.
자, 다음부터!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 방이면 충분해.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적의 공격까지 30초.
원래 디바에 메르시 붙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 알아?
안녕.
그럼 이길 거야.
승원님, 근데 후추딜에 공범 넣어봤자 후추예요.
Salut. 반가워.
통후추, 통후추.
그래,
안녕.
그리고 순후추에서 후추도 통후추라 가지고.
통후추가 얼마나 매운데. 작은 후추랑 큰 후추랑 얼마나 큰데 통후추를 그냥 눈에다가 팍팍 뿌려 그냥.
어휴.
근데 통후추가 안 매운 거 아시죠?
완전 시장통인데.
저들은 내
그럼 버린다.
고춧가루 하자, 고춧가루.
그쵸, 그쵸, 그쵸.
뚜뚜 믿는다. 뚜뚜 병원에서 많이
너, 나 좋아.
오, 잠깐.
연습했을 거라고 믿어.
이게 도움이 될
왼쪽에 위도우 있다.
아, 잡지 그냥.
아, 믿고 보는 뚜뚜 아주 믿음 보람이 있어. 우리 위도우 두 명이네. 아주 좋아.
이게 아니야.
오, 메르시 사라졌어. 메르시 순삭됐어. 메르시 순삭됐어.
아, 1점 1점 1점. 뒤에 겐지 있잖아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있잖아요.
아이고.
아니, 근데 너무 많이
아, 숭어 없다고 이렇게 다 죽기야?
반가워. Bonjour. Salut.
파르테였어요, 저.
뚜뚜 잡아.
너
메르시 켜! 메르시 켜!
이렇게 아주 좋아.
메르시 켜! 메르시 켜!
어, 순간이동. <laughs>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 뒤에 겐지 돌았어.
뭐
오른쪽 뒤에 겐지. 제발, 오른쪽 뒤에 겐지. 아나랑 1대1 좀.
한 번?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어, 나이스.
맥크리 너무 아파. 오른쪽에 맥크리 너무 아파.
어, 왜 이렇게 치명상이 너무 많으신데?
우리 탱커들 케어하러 갈게요. 발키리 공 채우라고 이렇게 다 치명상인 거 다 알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치료가 필요해.
아씨, 못하겠다.
다 안 돼.
너무 다 따로 있어.
반가워.
우리 팀은 개인주의야.
아니, 아니, 저기.
내 손
내가 뭘 못하겠어.
우리 팀도 개인주의야.
아, 메르시가 총을 쏴! 메르시가 총을 쏴! 나 같은 사람 또 있어.
뚜뚜 언니 나가지 마.
마침 필요했어.
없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처럼 아,
어? 뭐야. 머리 맞아버렸네. 어, 여자 죽순 개인 연습하다 보네.
와,
어? 아이고.
와.
영웅이
오!
어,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자,
이게 아무도 내게서 죽지 않아요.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어,
는 비비기.
아이고.
<laughs>
아니, 가베님 에임 말이 안 돼.
C'est la vie.
고생하셨습니다.
아.
최고의 플레이.
어,
우와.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오늘 국수님이 완전 하이 텐션이었네요.
아무도 내.
어, 오늘 에임 되게 좋네.
저격 명중률 50%.
오늘.